저희를 위해 앞길을 밝혀. 얘는 누구한테 도와달라고 하지?
귀신 고치를 깨고 태어나라. 위험이 코앞에 닥쳤어. 먼지로 돌아가라.
우린 할 수 있어.
미래는 찬란하게 기다린다고.
정비 완료.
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흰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정비 완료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당신도 저승으로 가겠군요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모두를 괴롭히지 마! 햇볕을 쬐어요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연극은 끝났습니다.
이 시간을 이곳에서 시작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다들 기다린다고. 우리 너 좋아.
내가 나설게.
범람.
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이데아 버려. 명령은 탑재.
이 시간을 소중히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
이 순간의 온기를 같이 새겨주세요.
오늘 얕보면 큰코 다쳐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미래는 찬란할 거예요. 햇볕을 쬐어요.
준비 완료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
보고 있나? <laughs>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들 기다린다고. 우리 너 좋아. 응, 금물이에요.
이 시간을 소중히 여겨주세요. 원하는 걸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
진실! 영리와 탐정 제거!
먼지로 돌아가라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 햇볕을 쬐어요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보고 있나?
새 생명을 포옹하리라. 먼지로 돌아가라.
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 원하는 걸 드리지.
트리비 선생님의 공기를 전해줄게.
이런 게 마음이
미래는 찬란 다들 기다린다고.
준비 완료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
이데아 발현 로고스 고추 결 제거.
날 믿어. 불가능은 없어.
무지개 다리로 안내할게요.
당신도 저승으로 어둠의 장막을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부디 이 희미한 빛이 검은 구름을 걷어내어 맑은 하늘을 되찾게. 우리 너 달려! 온다! 폭풍을 타고 출발이야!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생명을 쉽게 바스로 먼지로 돌아가라. 이 시간을 소중 어둠의 장막이 함께하리. 죽음이 우릴 지켜주길.
다들 기다린다고.
이 순간의 온기를 깊이 새길.
넌 할 수 있어.
새 생명을 포옹하여라. 먼지로 돌아가라.